오늘은 크리스마스 리스를 접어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색종이 열두 장, 풀 몇 가지만 있으면 되고요. 먼저 방석접기를 할 거예요. X자 접기를 먼저 한 후에 모두 펴주세요. 방석접기 해주세요. 네 군데 모두 앞쪽으로 접기 해줍니다. 그 다음 가운데 선에 맞춰서 문접기를 해줄 거예요. 문접기. 그리고 먼저 한쪽만 펴준 다음에 문접기한 선 있죠? 이 선에 맞춰서 한쪽 모서리만 올려 접어주세요. 이렇게 세모 모양이 나오도록 접은 후에 한 번 더 이 문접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 다음 대각선 부분도 접어줄 거예요. 돌려서 펴서 선에 맞춰서 세모 부분 한 번, 두 번, 두 번 접어주고요. 다시 문접기 상태로 돌아옵니다. 그 다음 보시면 여기 안 접은 쪽 있죠? 네모난 부분, 얘네들을 올려 접어주는 거예요. 이 선에 맞춰서 반대쪽 라인 내려주면 되겠죠? 내려 접어주고 이 사이에 끼워줄 거예요. 끼워서 넣어주면 돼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같은 모양으로 하나 더 접어줄 거예요. 자, X자 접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같은 방향이어야 돼요. 아까 보시면 얘를 접을 때 저희가 오른쪽, 오른쪽 모서리를 올려 접었잖아요. 그러면 이 같은 모양으로 얘도 오른쪽으로 해야 돼요. 왼쪽을 하면은 방향이 다른 방, 시계 방향이 돼야 되는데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연결이 안 돼요. 그래서 항상 이제 열두 장을 접을 건데 열두 장 모두 오른쪽 아래, 왼쪽 아래를 시작했다면 모두 다 왼쪽. 저는 오른쪽 아래를 접었기 때문에 오른쪽 아랫부분을 이렇게 접고, 반대로 얘도 돌려서 오른쪽 아랫부분을 한 번, 두 번 접어줍니다. 다시 문접기로 돌아가고, 다음 얘를 올려서 이 사이에 끼워주고, 반대쪽도 올려서 접어주고 이 사이에 끼워서 넣어줍니다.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이어지냐면요, 요 뾰족한 부분이 여기 사이로 슉 들어가서 요 가운데 부분 있죠? 가운데 부분이 이 끝과 만나도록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슉. 그래서 연결이 쭉 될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나머지 열 장도 접어볼게요. 자, 열두 개 모두 접으셨으면 연결을 해줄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끝쪽에 표시를 해서 표시를 해서 안쪽에 끼워서 연결을 해줄 겁니다. 이 가운데 뾰족한 부분하고 이 끝쪽에 뾰족한 부분, 얘 둘이 만나면 돼요. 만나도록 이렇게 연결을 쭉 해주세요.
자, 끝까지 오면은 겹치는 부분 있죠? 그래서 이제 마지막 여기 처음 시작했던 부분을 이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해주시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앞뒤 모두 예쁘죠? 취향대로 걸어주시면 되는데 이 가운데 리본을 달아주면 더 예뻐요. 그냥 일반 리본을 묶어주셔도 되고요. 저는 이제 종이접기에 리본 접기를 알려드릴게요. 이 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